가위바위보. 말고 가위바위보.
아, 좋다. 이
야.
자, 자, 자.
라이언 뒤에 있으면 별로 좋지 않더라고.
아.
자,
하나, 둘.
하얀색.
처음부터 이렇게.
잘 줘. 이렇게 처음부터.
잘 줬어?
아이, 사람들 못 됐네. 아이.
왜?
하기 애매하게 그냥. 내 꼼수.
아이,
300, 300.
이거 세 개는 내 쳤어? 아, 170이구나. 내가 아까 270을 놨고. 깜빡해가지고. 아,
이게 좋아하지.
다음. 어, 있네.
맞는데 뭘 다음이래.
아,
아유, 당당히 말을
사람을 이렇게 띄엄띄엄 봐.
쟤는 그냥 입을 다물든가 그러니까 왜 계속 그 얘기를 해가지고.
욕을 먹어요.
아이고,
일단 중간을 가자.
그래. 신뢰도 좋아.
이게 계속 어려워.
아.
이야, 까비.
됐어.
아, 까비.
아, 이 신뢰를 그렇게 먹었는데 <laughs> 뒷담 하나 안 넣냐고.
500 치면서 겸손까지 해요.
아유, 막 한심하잖아. 빠질래다가.
그거 그렇게 맞춘 거잖아, 일부러.
아니야.
너는 그 밀림의 라이언에서 야생의 라이언으로 바꿔.
그래야 돼?
그 밀림에서는 타이거가 우선이야.
그런 거야.
이거 뭐
아유, 이거 빠졌다 빠졌잖아.
야. 너는 밀림의 타잔이잖아, 원래.
원래
아니, 사자는 들판에서 잘 싸우지.
아, 아니야. 밀림의 타잔이라고.
정확한 저거 어원이 밀림 라이온. 밀림의 밀려난 라이온.
어유, 두 알만. 두 알만, 두 알만.
이 못된 놈은
그렇지.
70 너구리. 오! 오!
뭐야 이거?
어, 맞았네?
아, 본인이 깜짝 놀래.
나도
쳐놓고 본인이 깜짝 놀래.
경기가 일어났어.
야, 너구리 잡는 거는 연기를 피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너구리는 먹을 거로 꼬시면 돼.
아유.
그래서 또 한마디 했더니
야, 치마네 치마. 안 맞는다. 아이고, 치마.
알아, 나도.
아무 일이 없었어. 이거 칭찬.
bbicsari가 이제 저거 뭐야 사이드 들어오고.
못 치네.
어, 진짜 못 치네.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렇게 정직해 봐.
진짜 못 치네.
이렇게 못 친다고 딱 공약을 딱 지켜봐.
아니 가물이라도 해야 되는데.
나는 지금 피 뽑고 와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
뭐야?
피 뽑고 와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
지금 농사철이야? 피 뽑게?
너 오늘 담을 한번 줘.
그래. 내 저 말을 믿어야 되나?
야 잠깐.
왜?
맞아.
맞아.
아, 이거 신나만 맞냐?
맞아.
맞잖아.
이게 다 저기야. 그 타이밍을 뺏는 방법.
아이,
그러니까 안 맞지.
시내도 좋아, 시내도 좋아.
타이밍을 뺏었잖아.
시내도 좋아.
아이고.
아이, 그거 잠깐 하는 바람에. 맞어. 나는 내가 순서가 아닌데 들어간 줄 알았어.
아씨.
아, 아깝다.
조금 이게.
한 변만 더 오른쪽으로 와서 맞았으면 돼.
야 이건
그렇지.
아깝다.
그렇지?
너구리 뒷담화가 별로 좋지가 않구나.
아깝지?
쉬운 거보다는.
이거 쉽게 치면은 영상에 안 나와.
아, 이게 무슨 멋있는 거야.
아이씨, 각이 틀렸다. 각이 틀렸어. 그게 이게 끊어 먹으면 이 각이 안 나와.
야, 평범한 계속, 야,
이게 이거 쉬운 담화 아니야.
평범한 거 계속 치잖아? 영상에 안 올라가.
네.
특이하게 쳐야지 올라가.
네.
뭐, 다 더럽게 세게 치네, 씨.
이렇게 세게 친 거야, 일부러.
좋아졌네.
응? 야, 이제 담마가 해피 줄 그냥.
야, 맛을 찍어야지.
마세이하고는 상관이 없네. <laughs>
앞뒤로 다 있네. 그냥 대충 쳐도 돼.
아, 이런 게 어려워.
아예 앞뒤로 다 있으니까 대충 쳐.
이런 게 어려워.
그래, 그러니까 안 맞지. 맞아.
어휴, 씨, 제일 잘 맞았네. <laughs>
아씨, 안 맞지.
두 알,
오.
세 알.
이거
아하.
아, 그게 안 되네.
여기 뭐 묻은 거 띄워주려고 그랬더니 또 제알만 돼.
그게 안 되네. 아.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저거 쳐서.
음.
아.
달라고 그랬잖아.
아유, 고마워요.
그래 달라고. 아니 이렇게 약속을 지키는
여기서 달래면 또 줘.
아, 달래면 주는구나.
어. 말 잘하면 또 다 줘. 아, 이러면 안 되지.
약해?
조금 약하네.
약하네.
아, 달라고? 얘기를 하지 그럼 진짜. 달라는 얘기를 왜 안 했어? 왜냐면 어려워 달라는 사람도 있어. 여기다 맞히게.
어려운 거?
어, 그래.
나 초보잖아.
왜 움찔해? 왜 움찔해?
아우
아, 걱정을 해준 거지, 걱정.
그래.
아, 근데 이게 안 좋다. 키커리도 안 좋고 애가 이렇게 쳐놨냐. 돈 놈의 사람을.
아이고, 아이고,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어휴, 너무 빨렸어 그게.
어.
야,
에이씨, 이런 걸 죽 써서 개 줬다 그러는 거야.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서서 사자 준 거야, 이건.
죽 써서 개준 게 아니라 고기 다 줘서 사자 준 거야. 야, 근데 이거 하나 치면 없잖아, 이거.
아유 뭐 하나 빤만 치면 어때?
하나 치면 없어.
그럼 뭐 어때? 좀 나한테 주기로 해. 나한테 주기로 한 거 아니야?
없잖아.
봐.
그러니까.
나 하나도 못 쳤어. 나 불쌍하지도 않아?
야, 이게 빅벌이 될 수가 있는데. 두 알. 야, 이게, 아이고. 야, 두 알.
나 준다며. 얘 주는 거야? 자기 먹으려고 그러지?
아이고, 쫑이 났네. 예.
야, 이게 사자가 이거 도대체 몇 기 굶었냐 너? 힘이 없냐? 빵빵 쳐.
아, 지금 피 뽑고 와서 그래.
남자는 힘이야, 힘.
5,000원 빠지네.
야, 이거
으라으라라라라.
야, 예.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아, 자, 줬지?
세 개.
안 쳐, 안 쳐.
이거 안 쳐?
내가
치지 마.
아이고.
아유, 지놈의 당나귀를 그냥.
뭘 줄려면 확실히 주라 그랬지.
아니, 이 정도 확실히 준 거지. 이걸 뭐 여기, 아유, 공이 이만한데. 아유.
아마가 어느 게 보이냐지. 아, 저게 뒤돌리기를 했어야 돼.
가라.
아, 되돌리기 하면 쫑난다니까. 이런 건 괜찮아.
하나도 못 쳤는데 뭐 얘가 또 색깔 갖고 들어가지고 불쌍하지도 않아?
어?
아, 이건 또
불쌍하지도 않아?
아직은.
파워가 있어야 되는데 그 별로 안 좋은데.
아이, 지금부터 불쌍해야지.
아유. 그 시작부터 앵벌이지 우리가.
아니,
좀 치다가 가마가
길어.
쪽이다 이거.
많이 나오면 되구나.
좀 길어.
쪽, 쪽, 쪽.
됐어, 됐어.
됐네.
됐어.
아,
야, 이게 먹머리면 좀 팔차가 생겨 빠지기도 하는데 안 빠지네 얘가.
아니 이렇게 왜 벌려놓고 치냐? 아이씨, 성질 이상하네.
4번은 그게 별로 치면 재밌어.
이야.
잘 맞네.
정확하다.
야, 맞았어.
맞았어. <laughs>
아이고, 빠질 뻔했다, 야.
빠지는 줄 알았어. 빠질 뻔도 했다.
빠질 뻔했어.
짱캐. 큐대만 잡고 있다가
떡 같다, 떡.
어?
아니, 떡 아니야.
그때만 잡고 있으면 2등이야?
아니, 큐대만 잡고 있다가 그냥 당하겠다.
아, 애매하게 쓴다 정말.
아직 등록을 안 했네?
그러니까 줘봐.
아까 줬잖아.
아이, 그렇게 말고.
아, 정말 애매하게 쓴다. 정말
그럼.
짱나게 짱나게 쓰네.
아유야야야야.
그렇지.
야, 쫑이 살렸다. 완전 빠진 거였는데.
이거를 보고 치는 거야, 300은.
아우, 갑자기 비 내리니까.
그 모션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그냥 헐리우드 액션이라고.
<laughs> 모션은 막 아야야야 그랬잖아.
그런 것 같더라고, 거기서.
이거 봐.
어우, 뭐 5개씩 치고.
정직하게 얘기를 해.
저 맞아, 쳐나가는 거 봐. 남 줄 생각을 안 하고 본인이
야, 너
야, 이거.
쳐나갈 생각만 해.
줄 때 잘 받아 먹어라. 마음 변하면 안 준다 이제.
아우.
센 거 같아.
아우, 씨.
나 이거만 잡고 있으면 꼭지 되는 거 맞지?
센가? 이게야?
이거.
응?
이거만 잡고 있으면 꼭지 되는 거 맞지?
아유, 아직 멀었어.
왜 꼭지?
아니, 뭐 그냥 뭐 대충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에이, 멀었어요 우리.
색깔 벌어지는데. 저기 빠진, 아유, 안 빠지네.
똥차게 맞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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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힘이 없어.
아야야야야.
아, 그걸 쟀는데 왜 이렇게 빠지지?
반품도 안 하냐? 아.
쟀는데.
아, 왜 키가 작아가지고 이게.
이거 누가 물 안 마시냐?
이거 내 물이야, 내 물. 여기서.
다 먹으면 돼. 네 개 다 갖고 왔어.
하나 더 먹어야 돼.
아니, 안 맞았어, 그게?
어.
어떻게 안 맞았어?
해.
안 맞는 걸 보여주는 거야 지금.
아니, 나 못 봤.
편안치가 않아.
아니, 너구리 뭐 하고 있어?
어?
어.
염장질 질러 지금?
어. <laughs> 아니, 염장 질르는 게 아니고
아하.
야, 어렵다, 어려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들고만 있어도 2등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보면 가만히 있으면 다 빠져나오더라고 지금.
얘 라이언은 이거 저 입 벌리고 있으면 그냥 갖다가 척척 갖다 앵겨주네. 아이씨, 오늘.
좀 세다, 세.
내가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
아, 저 옷 내가 잘 골랐지, 저 옷. 제가 저 옷을 입더니 날르는 것 같은데.
나 쳐도 되지?
아유, 씨, 뭐야.
나 쳐도 되지?
<laughs> 쳐도 돼.
야, 또 줬다, 이제.
이게 준 거야?
이번엔 어디로 빠질 거야?
가봐도 보이는 가만히 있다가도. 그래.
가만히 있어봐.
아씨.
오늘 뭐
걱정도 안 하네.
이 적당히 쳤으면 여기 모였잖아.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
화장실도 못 가네. 아이고. <laughs> 볼은 어디 갔어?
내가 왜 신경 써?
저기 있잖아, 저기 있다.
내가 먹었어.
네 개인데.
저 위에 있는 건 저거 내가 안 올려놨는데 누가 올려놨어?
이거 내 거고. 내가 지금 하나도 못 쳤는데 내가 그 신경 쓰게 됐어 지금?
잘 쳤다. 잘 칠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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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됐어 됐어.
아, 확실히 잘 치네.
아, 지금 뭐 하냐고 이게.
막 가라프 들어가고 막 때리는 데 들어가더니.
참아봐요. 시기해.
Good.
어, 잘 쳐.
이 강자들 앞에서 내가 뭐 껄떡대니 내가 그게 내가 잘못.
아, 알았어? <laughs>
내가 오늘 들어온 게 잘못이야.
지금 너구리가 지금 사자하고 호랑이 사이에서 지금 주눅이 들었나 봐.
당나귀가 껴야 되는데 미안하다. <laughs> 그래야 너구리가 기가 좀 살 텐데.
아유, 너무 좋다. 맞네. 에이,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일자인데?
아이, 뭔 상관 있어.
아유, 됐다, 됐다. 일자도 상관없.
일자인데?
맞추면 되죠 뭐.
내가 13개 잡아주고 시작할까 지금?
그래도 돼.
13개? 17개 아니야?
13개 잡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아유, 씨, 됐어, 됐어, 됐어.
야, 13개 뒤로 남겨놓고 너 300 만들어 놓고 쳐.
됐어, 됐어.
아 지금 13개 잡아주는 거야 다.
워워워워워워워워.
자 이제 13개 잡아주고 하나 시작한 거야 내가.
13개씩 잡아주고 시작하는 거야?
응.
알았어.
지금부터 내가 치면 되잖아.
내 13개 잡아주고 시작한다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뭘 기다려, 기다리긴.
뭘 기다려? 더 기다려?
아, 왜 이런 실수를 하지?
더 기다려?
자, 이제 다음 확실히 줬어. 확실히 줬어. 히로도 없는 거야, 이건.
아, 제가 회전 또 들렸어.
아이, 또 안 치네.
가, 진짜, 아이씨. 왜 이러냐? 그러니까 내가 13개씩 잡아주고 시작하지 뭐.
내가 죽여치기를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게 죽여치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약속했잖아.
아,
13개 잡아주기 시작할게.
왜 다마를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그치, 죽여치기.
다 13개 다.
잘 쳤는데 <laughs> 저게 저렇게 기어 들어가니.
아니, 상관없네, 뭐. 오. 아, 딱 좋네.
아, 이 치기는 잘 쳤는데.
이거는 세게 쳐, 옷이 넣고.
그럼 가게?
다마 보이게 이렇게 돌아서.
그럼 가는 거야?
아이, 설마 가겠어? 지금 갈 데가 따로 있지.
아, 예. 쫑이 나서 튀어나오긴 할 텐데.
그래, 그러니까 이제. 오, 세게, 세게. 한번 더 올려.
아, 참.
빡! 빡! 거봐, 안 가잖아. 응?
지가 무슨 선심 쓴 것 같이 말을 하네.
자, 나 13개씩 다 잡아줬어, 이제.
그게 왜 안 가까워? 세게, 세게 쳤는데.
13개씩 다 잡아줬어, 내가.
15개 잡았는데?
아니, 뭐, 일부러 또 저거 했으니까.
야, 내가 못하는 거 나왔다.
한 20개 잡아주게 생겼는데.
아니야.
뭐야, 뭐야.
내가 13개 잡아줬다는 의미를 알지, 이제?
진짜 못해, 쟤. 쟤 베끼는 거는 못하더라고.
이게 뭐야. 한 개 친 거야.
13개 잡아줬다는 거 알지?
우린 찔러는 건 잘해도 베끼는.
백차는 안 타겠다. 없다는 거 알지? 있네.
이게 다리를 갈아놓으니까 그래도 잘 구른다.
이 정도 잘 굴러는 거야.
아, 수준 깨자.
쫑. 쫑도 안 나네.
오!
두 개.
세 번 찍으려 했더니 보이냐? 너무 세게 쳤구나. 쓸데없이.
세 알.
이거 충분해. 돌리면 돼, 뭐.
야, 잘 쳤네. 즉, 네 알.
야, 많이 돈다.
안 빠질 수가 있네. 안 빠질 수가 있어 보니까. 우리 싹
야, 좀 확실히 줘. 좀 세게 쳐갖고. 세게 치려니까, 아, <laughs> 확실히 좀 주려니까, 아, 씨.
이게 확실한가 봐요, 이게.
어휴, 등록했다.
어우, 그래, 등록했어.
야,
내가 13개 잡아준다 그랬어, 안 그랬어?
와, 등록했어.
25분 만에 등록했다. 씨.
내가 잡아주고 친다 그랬지?
나는 이제 17개 잡았어.
아니, 그거는 내 일부러 그런 거고.
그래, 그래, 있어, 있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툭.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와,
두 알.
이게 못 풀렸어.
잡아주고 친 거야, 내가.
그래, 그래, 이게 못 풀렸어, 이게.